음.
안녕하세요. 닥터 블렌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생님, 오늘은 뭘 하나요?
Scattering.
네.
Scatter가 무슨 말인지 아세요? 뿌리다는 뜻이에요.
음.
이제 뿌려가지고 이제 나무를 뿌려서 여기다 심을 거예요. 블렌더 내부에 있는 애드온 위주로 강의를 하는 거고, 계속 여기 tree gen이라는 게 있어요. 일단 tree gen, 여기 sapling tree gen이라는 게 있어요.
Tree gen. 음.
그 다음에 scatter라고 치면은 object scatter object라고 여기 있어요.
음. 네.
요렇게 한번 켜주십니다. 그 아까 object scatter add-on을 보셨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요렇게 monkey를 이게 소-, 점, number pad 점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monkey가 이렇게 생겼어요.
음.
그죠?
네.
자, monkey가 생긴 거를 여기에 쫙 뿌리고 싶어요.
음.
골고루. 근데 object scatter는 이렇게 자동으로 뿌려주는 건 아니고 내가 뿌리는 거예요. 이게 켜놓으면 어디가 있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scatter object가 있어요.
아, 나무를 뿌린다면서 왜 원숭이를 뿌릴 거예요?
일단 원숭이를 한번 뿌려보는 겁니다.
아.
뿌리는 옵션도 있을 거잖아요. 일단은 첫 번째로 나무에, 나무가 자라는 게 하늘을 보고 자라야 되겠죠.
아. 음.
그러면은 한 개의 방향은 고정이 돼야 된단 말입니다.
음.
근데 이게 완벽하게 동일하게 이렇게 뿌려지면 어떻게 돼요? 이게 너무 자기적이죠.
어색하죠. 응.
그래서 이 나무가 돌아는 가야 돼요. 로테이션이 지면 방향으로.
음. 음.
그게 이제 가능한지 보는 겁니다.
음.
보시면은 scatter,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뿌리고 자연적으로 그 형성되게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고, scatter object라는 옵션을 눌러보면 안 돼요. 뭐라고 안 되냐면은 target object도 선택을 해야 된다.
음.
Target object는 뭐예요?
바닥?
그쵸. 이게 요, 요 물체를 요 land에다가 shift 누르고 target object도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object, object mode에서 봐야 돼요.
음.
그래야 object, scatter object 딱 누르면은 아무 변화가 없어요.
음.
근데 아무 변화가 없는 게 아니고 보시면은 요렇게 그릴 수 있고 이렇게 쫙쫙쫙 그려지죠.
음.
그려지고 보면은 뭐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어요.
음.
여기서 뭐 요런 어떤 툴이 형성이 된 거예요. 지금 이미 툴이 형성이 됐을 때 이걸 조작을 하고 싶으면 보통 왼쪽 밑에 나오는데 보시면 진짜 조그만하게 instance가 구백구십, 구천구백삼십일 개라고 뜨죠.
음. 음. 엄청 많은데?
Instance가 뭐예요?
그 복제 같이 한 거?
Instance. 그쵸.
그죠?
Instance는 근데 왜 그러면 duplicate가 안 되고 instance가 됐을까요?
음.
그때 그거 설명했었잖아요.
그렇죠. 메모리 때문에.
음.
이게 instance는 mesh 데이터를 하나를 공유를 하는 거를 사이즈 정보랑 로테이션 정보랑 location 정보, 요 정보만 다르게 해가지고 마치 다른 object들처럼 조작만 해놓은 거지, 기본 데이터는 공유를 하기 때문에 메모리가 적게 먹어요.
음. 음.
그러니까 컴퓨터가 엄청 많은 걸 표현하면서도 좀 쉬면서 할 수 있겠죠, 일을.
음. 음.
그래서 duplication을 이만큼 하면은 터져요.
음.
왜 이게 왜 터지냐? 점 하나하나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보통 실시간으로 하는 총 쏘는 게임 한 화면에 나오는 게 적게는 한 이만 개 정도, 많게는 한 오십만 개 정도가 돼요. 그 정도 돼야 현재 쓰고 있는 컴퓨터들이 실시간으로 게임을 돌릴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거 이미 instance가 만 개예요, 만 개.
음. 음.
그죠? instance가. 근데 이 수잔 얼굴, 얼굴에 있는 face가 한 오백 개 정도 돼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벌써? 오백만 개예요.
음.
이거를 형성하는 순간 컴퓨터가 버티는 애들은 좀 버티지만 멈추거나 실시간으로 아예 안 되는 거예요.
멈추, 뭐. <laughs> 그치. 음.
그래서 instance로 하면은 요거 한 오백 개에서 천 개 정도 되는 face를 가지고 그냥 분산만 해두는 거예요.
음.
물론 하나하나에 대한 또 스케일 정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씨피유 처리 성능은 먹겠죠. 근데 그게 결국 겨우 만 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겨우 만 개라는 말이 이상하지만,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instance를 형성하는데 지금 잘 보면은 뭔가 네모가 이렇게 막 와 있어요. 잘 보면 네모가 수잔이 아니고 네모예요.
그 수잔 아니에요, 그게? 음.
뭐냐면은 이 object space 좌표가 들어가는 거예요. 사-, 큐브 형태로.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갑자기 없던 게 생겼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 Active Tool and Workspace Setting.
음.
여기 원래 없었어요.
음.
여기 없는 거예요, 원래. 근데 뭔가 작업을 하면은 지금 네가 하고 있는 게 뭔 정보가 떠요.
음.
이렇게 보시면 Object Scatter라고 뜨죠.
음.
그래서 요거 그 드라이버랑 렌치 <laughs> 있는 요걸 딱 누-, 드라이버랑 렌치 있는 거 누르면 요렇게 뜨는데, 보시면 density, density를 줄이면은 instance도 줄죠.
음. 도라이버. 음. 약간 듬성듬성 하게 되고
그쵸? Radius 이제 그 반경 넓히면은 요렇게 넓어지죠.
반경. 음. 네.
퍼지죠. 이렇게 오 미터까지 돼 있는데 뭐 이십 미터 하면 이십 미터로 퍼집니다.
음.
이렇게 스케일 크기죠. 크기 조절할 수 있고 네모가 커지죠.
네.
그 다음에 randomness, 크기의 randomness입니다.
음.
다 비슷할 수도 있고 크게 차이 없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use, no, use normal rotation 이라고 돼 있죠.
아, 크게. 예.
요걸 끄면 어떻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노멀에 대해서 잘 보시면은
아, 이 노멀이 그 법선 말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 normal이 법선인데 잘못했네.
아.
잠깐만요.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설치해가지고 경사로에 한번 볼게요. 잘 보시면은 경사면에서도 이 Z축 방향으로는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음.
아, 이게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되기는 되는구나. 그 다음에 use normal rotation으로 하면은 이제 얘네들이 이 노멀 방향대로 이게 로테이션이 꺼져 있으면은 요 방향대로 요렇게 심어지기 시작해요.
음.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면에 타겟 mesh의 면에 따라서 요렇게 심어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켜지, 로테이션을 키시면은 요 방향에 대해서도 이 노멀 면에 대해서도 로테이션이 생긴다는 거고, offset은 이렇게 위아래로 띄우는 거예요. 위로 심을 수도 있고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음.
설정이 얼추 끝났으면 뭐 하면 된다? 엔터 누르시면 됩니다. 엔터. 자, 뭐가 생겼어요.
이게 수전 아니에요? 음.
수잔입니다. 보시면은 로테이션이 다 돌아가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음.
그죠? 로테이션 영으로 했는데, 근데 이제 use normal rotation을 껐다는 말은 이게 자동적으로 이 원래의 오브젝트의 로테이션에 맞춰서 Z축은 남겨두겠다 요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기능들이 다 담겨 있죠. 근데 요렇게 해서 나무들을 심었더니 지금 안 끊기죠.
음.
물론 씨피유가 좋습니다. 근데 <laughs> 좋은 걸 사놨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전혀 부담 없이 원래 이 정도 오브젝트가 여기서 보인다?
음.
그럼 끊겨야 돼요. 이게 거의 뭐 만 개다, 지금 천 개지만은 만 개다 이러면은 오백만 개 정도 되고, 제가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음.
저도 궁금해서. 챗 지피티도 답변을 회피하긴 하는데,
네. 걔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답변을 회피하긴 하는데 왜냐하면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피해. 음.
근데 이런 블렌더 workspace에서 블렌더 workspace 같이 이거 shader가 없는 거잖아요.
음. 네.
밋밋한 shader잖아요.
네.
이렇게 아무 shader도 안 걸렸을 때 보통 백만 개당 램을 사 기가에서 팔 기가 정도 사이로 쓴다.
음.
그게 있어야 돌아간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오백만 개면 보통 한 적어도 이십 기가 정도의 램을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그 오백만 개를 아주 crude한 mesh로 쓰겠다. 그러면은 거의 빡빡하게 겨우 돌아간다는 겁니다.
음.
근데 우리는 오백만 개 이상, 이렇게 큰 작업에서는 오백만 개 이상 mesh는 무조건 쓰거든요.
음.
작업 이 환경을 만 오늘 특히나 많이 쓰게 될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고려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요렇게 오브젝트 mesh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잘 보시면은 얘네들이 자동적으로 데이터를 만, 그 형성을 해요. 지금 수잔이 만들어졌죠.
네.
수잔, 원본 수잔입니다. 얘를 지우면 남아 있어요.
왜요?
원본을 지웠는데 남아 있어요. 왜냐면은 수잔 duplicator라는 데에서 기본 수잔을 만들어 놓아서 그래요.
음.
이렇게 보시면은
음.
여기 보, 수잔 카피라고 돼 있잖아요.
음.
누구냐 봤더니 그 밑에 만들어진 요렇게 생긴 애입니다.
음.
자, 얘를 지우면 다 지워져요.
어.
dupl, duplicator가 남아 있는데도. 그러니까 얘는 왜 만들었냐? 그러니까 기본 원래 데이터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 그리고 뭐 다른 거에도 바꾸고 싶을 때 얘에서만 바꾸면 되잖아요.
그쵸, 그쵸. 잘, 잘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올렸다.
뭐, 뭐 리본에서 어, 그런 것처럼.
그럼 지금 다 올라가는 거 보이죠?
예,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존재해야 되긴 하네요.
그렇죠. 얘는 존재는 해야 되죠.
음.
그럼 얘는 렌더링이 안 보이고 싶다.
음, 끄면 되는구나.
끄면 돼요. 둘 다 꺼야 돼요.
어.
여기서 카메라도 끄고 눈도 꺼야 돼요. 눈 켜놓으면은 workspace에서 보이냐, 카메라에서 꺼놓으면은 카메라 renderer에서 보이냐, 이걸 설정을 하는 겁니다.
아, 음, 아,
여기 안 보이게 해놔도 duplicator는 보이게 될 수 있어요.
음,
그러고 아주 깔끔하게 scatter라는 폴더 안에 자동으로 이게 형성을 해서 정리를 해줍니다.
음, 음, 네.
좋죠? 어, 그래서 이것도 이제 내부 애드온 중에서 scatter object, 말 그대로예요. 오브젝트를 뿌리자. 근데 이거를 보시면은 내가 그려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음.
뭔가 막 창의력이 샘솟죠. 막 이런 걸로 여자친구 이렇게 이름 적어주고, 어,
이벤트 하는 거예요? 블렌더로 이벤트 하는 고백?
음, 고백.
첫사랑 고백.
그렇지.
<laughs> 과연 결말은?
<laughs> 결말은 뭐 돈은 일단 안 드니까 뭐 안 좋아도 본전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은 요거 일단 지우겠습니다. 요 기능을 그대로 한번 써볼 건데, 두 번째로 트리 만들 거예요.
네. 네.
트리, 트리, 그것도 tree, tree 들어가시면 되는데, 요거는 create 들어가 보면 없어요.
트리, 추리.
옆에 어디 있냐면 Shift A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Shift A에 보시면은 커브에, 커브에 있어요.
네.
보면은 sapling tree gen 요거예요.
음, 네.
그 sapling tree gen이라고 하면은 요게 나와요.
이거는 애드온인데 거기 들어있네요.
그쵸?
특이하게.
그래서 어디 갔냐? 트리 누르고 점 누르면 자, 여기 마, 만들어졌어요. 요 옆에, 옆에 요런 게 뜬단 말이에요.
어, 음, 네. 이거 할 수 있냐?
요거 요거 보시면 옆에가 있고 이렇게 귀찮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다가 뭐 딴 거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돌아다니면 없어져요. 이거 다시 눌러도 없어진단 말입니다.
음, 네.
이럴 때 불러오려면 에프 구 누르시면 돼요. 에프 구 누르면은 마우스 옆에 이렇게 뜨죠.
음,
자, 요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보면은 세팅에 뭐 geometry, branch radius, 가지에 뭐 splitting, growth, pruning 뭐 이렇게 잘라내는 거, 이파리, 아마추어 움직이는 거, 애니메이션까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나무만 형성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나무가 움직이는 정도, 나무의 뭐 애니메이션이랑 이파리 달리는 거, 브랜치 그로스 되는 거 이런 거 다 할 수 있게끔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프리셋이 있어요. 프리셋.
음,
Preset 여기 뭐 이것저것 있는데 load preset, Japanese maple, 단풍나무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어.
그리고 했다. 또 뭐 바꾸고 싶잖아. 에프 구.
음.
그죠? 이거 잘 유용, 유용해요.
음.
마지막으로 했던 오, operation, 이게 last adjust last operation 이거거든요. 뭔 말이냐면은 adjust 뭔 말이에요?
네.
조절하다.
음.
last operation 마지막으로 했던 거 에프 구라고 돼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걸 이동을 해버린다.
음.
이렇게 이동을 했다. 그러면은 last operation은 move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에프 구 누르면 이제 move로 나와요.
아, 에프구가 그런 기능이라고?
네. 에프 구에서 move last operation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요거는 조절을 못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럼 그 전에 거 옵션 어떻게 보냐? 못 찾았어요. 못 찾겠어요, 제가. 그러니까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포토샵을 하든지 뭐 작업을 하면은 이전에 무슨 작업을 했는지 쫙 리스트가 뜨잖아요.
음. 음. 예, 예.
근데 이거는 그거를 이제 찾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얘도 똑같이 내가 무슨 작업을 했는지 메모리에는 남겨둬요.
음. 음.
메모리에 남겨두는데 그 작업들에 대해서 그 얘네들이 모든 걸 다 처리를 하려면 너무 데이터가 많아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직접적으로 수행했던 데이터만 남겨놓기 때문에 그쪽으로 돌아가서 조작하는 게 안 되나 봐요.
음. 음.
근데 뭐 언젠가는 패치가 되고 어떻게든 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도 못 찾았어요. 혹시라도 알면은 댓글에 좀 달아주고 해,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항상 이 나무가 확정되기 전에는 요 돌려놓고 에프 구 해도 안 돼요.
네.
안 되죠.
음.
그래서 나무를 먼저 만들어 놓고 확정되기 전까지는 움직이거나 스케일 조절하거나 하면 안 된다.
음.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그렇죠.
우선 나무를 꾸밀 대로 꾸미고 그 다음에 해야겠구나.
나무를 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무를 꾸밀 대로 꾸미고 그 다음에 한다. 근데 뭐 small maple, small이 아니죠.
아,
뭐 white birch,
음, 점점 커지냐 나무가.
birch, show leaves 보여주고 어, leaf object는 보시면 이게 지금 잘 보면 뭐냐면 내가 만들어 놓은 이 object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object를 여기다 불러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런 거고 leaf 수를 조절할 수도 있고 이제 나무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시면 아실수록 좋겠죠.
네.
예. Down angle, leaf down angle로 하면은 뭐 이게 이렇게 앵글도 조절이 되고 leaf scale도 조절할 수 있고 이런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일단 leaf를 만드는 방법은 아실 거예요, 다들. Material은 어, plane에다가 나뭇잎 그림 따오는 건 다 하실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사실 여기 이거 보시는 정도면은.
네.
근데 이거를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타겟을 선택을 하고 Object Scatter 해가지고 이거를 요렇게 버트려 놓으면은
음.
Radius 이렇게 돼버려요.
아, 나무랑 나뭇잎이랑 따로 됐네요.
자, 그쵸. 이 그 엮여진 게 전체가 그러니까 요 되기는 된다.
네.
예를 들어서 오브, 제일 마지막에 있는 애가 타겟이에요. 그러니까 object를 여러 개 해도 그게 다 골고루 scatter 될 수 있.
음.
근데 문제는 다 따로예요. 따로 국밥이에요. 같이 가야 되잖아요.
네.
같이 가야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처음부터 묶어놓은 다음에 하나로 해, 하면 되죠.
그쵸? 맞아요. 그럼 어떻게 묶으면 될까요?
아, 그 뭐였더라? Junction?
그쵸, 그쵸.
Control J인가?
맞아요. 근데 문제는 그런 거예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leaves도 leaves도 이게 instance예요.
네. 음.
요, 인, 요 안에 instance가 있는 거예요. 그죠? 이거 하나하나가 다 instance예요. 지금 다 똑같은 거거든요.
어우. 음.
물론 경우에 따라서 몇 개로 이렇게 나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이거를 유브이 editing으로 가가지고 보면은 이파리가 보면은 하나네. 이, 이게 보통 만들어질 때 instance를 여러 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얘, 얘가 이 화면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나무가요?
요 유브이 map을 보면은 얘가 요 전체, 얘도 얘 전체.
음. 아, 나뭇잎이?
네, 이게 다 instance란 말입니다.
음.
데이터를 봐도 유브이 map도 leaf 유브이라는 게 다 공유가 되고 있죠. 똑같은 게 보시면.
음.
그래서 데이터를 보시면은 이게 다 하나란 말이에요.
네.
어, 그러면은 이 leaf instance를 유지하고 얘도 유지한 채로 한 몸뚱이로 이게 뿌려지면 좋은데, 그죠? 근데 그게 지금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안 돼요?
같이 엮어 가지고 이렇게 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할까 하는데 이제 아까 봤듯이 따로따로 뿌려지는 걸 봤죠. 근데 이게 scatter 안에 얘네들이 정보를 잘 정리해 놔가지고 그거만 조절을 잘하면은 잘 될 수 있어요.
음, 네. 음.
일단 아까 여러 개를 scatter를 할 수 있다는 걸 봤고, 여기 클릭을 하고 맨 마지막에 Shift 누르고 Landscape 선택하고 Object에서 Object Scatter를 해주시고 요렇게 뿌릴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음. 네.
그래서 뭐 적당하게 이제 뿌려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고 그래서 엔터.
하면은 이렇게 따로따로 들어간다는 거. leaf 따로, 얘 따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있었죠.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돼 있는 거 봤더니 구조가 scatter에서 leaf leaves duplicator 이파리를 이제 instance화 하는 거랑 tree instance화 하는 게 따로 있잖아요.
음. 복제하고. 음.
그냥 leaf duplicator는 지워줘요. 그러면은 leaf 데이터 남거든요.
아. 네.
예, 중요합니다. leaf가 tree 밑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leaf 누르고 컨트롤 누르고 트리 누른 다음에 컨트롤 P parent 됐죠?
음. 음.
Object 들어가 주시면은 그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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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같이 된 거 볼 수 있어요.
음. 음. 그럼 아까 그거는 왜 안 되는 거예요? 그 이게 duplication이 돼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충돌해서?
아까 어떤 게 안 된다는 거예요?
아까 그 컨트롤 Z 해가지고 그거를 scattering 하는 게.
아, 컨트롤 Z 해가지고 되는 것도 괜찮은데 두 가지 이유로 안 돼요.
음.
일단은 leaf가 instance라는 거, 그 다음에 leaf는 mesh고 tree는 커브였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두 개가 join이 안 돼요.
아.
다른 정보기 때문에. 그래서 컨트롤 J가 해가지고 하는 게 맞아요. 그냥 하나의 큰 mesh 덩어리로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인데, 그럼 또 그렇죠, 메모리가 또 소리를 지를 테니까 메모리를 최적화하면서 하는 방법은 instance를 또 instance화를 시킨 거예요.
음. 음. 그러면 또 그 용량이 많아져서 아. 아. 음.
그죠?
아니, 최소한 그 메모리가 적은 게 좋죠.
그렇죠.
진짜 어떤 작업 작업이 계속 쌓이니까.
어. 작업이 쌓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잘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요거 하고 제가 볼 때는 이거 남겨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래서 scattering 된 거를 남겨놓고 instance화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요런 내부적인 object scatter add-on을 통해 가지고 요런 나무를 좀 퍼뜨릴 수 있다, 요런 거에 대해서 한번 해봤어요.
네.
근데 사실은 이 나무를 퍼뜨린다는 요 작업 자체가 굉장히 tedious하죠. 반복적이고 뭐 재밌을 수도 있지만은 뭔가 복잡하고 힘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거를 공짜로 누가 되게 편안하게 하라고 만들어 놓은 add-on들이 있어요.
음.
어, 그거 외부 add-on들이 많은데 제가 추천해 드릴 거는 Botaniq라고 해가지고 어, 할인할 때 한 십만 원 정도예요. 할인할 때.
음.
그거 사면은 여러 가지 그 나무랑 그 다음에 풀이랑 이런 걸 자동으로 scatter 해주는 add-on이에요.
음.
그 정도는 나무 심고 뭐 심고 하는 거는 내가 그거 전문가가 아닌 이상 거기에 시간을 쓰면 안 돼요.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이제 십만 돈 정도 하고 공짜에
그럼 평생 평생 소장이에요?
그쵸.
음, 그러면 할만하겠다.
그거는 십만 원 사면은 평생 소장이고 계속 업데이트도 되니까.
예. 음.
Botaniq라고 있거든요.
예.
블렌더 마켓에 가서 Botaniq 치면은 요 십만 원 있어요. 저도 좀 영향력이 있어가지고 제 이름으로 쿠폰도 떠-, 던져주고 광고도 받고 싶지만 <laughs> 그 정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laughs> 아, 네.
근데 <laughs> 영향력이 저는 없기 때문에, 저는 마누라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 사보시는 것도 괜찮고, 이게 돈이 너무 많이 든다.
음, 네. 음, 네.
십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니까 공짜가 있어요.
음,
Biome Reader라는 게 있어요.
음, 음.
Biome Reader. GeoScatter라는 또 다른 그 애드온이 있는데, 그거는 자기네들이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새로운 어떤 그 이런 veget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사이트? 음,
Vegetation이 식물, 식물들이 자라게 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업데이트 버전, 디엘씨 버전만 내는 거죠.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디엘씨만 돈 내고 팔고 기본 한 개, 한 개인데 그것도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거는 Biome Reader라고 하는 그거를 공짜로 풀어줬어요. 네가 쓰고 싶으면 써라, 이렇게 풀어준 게 있어요.
음,
내가 볼 때는 공짜 버전까지는 퀄리티는 괜찮은데 Botaniq가 이제 전체적으로는 좋고, 근데 공짜 버전 치고는 엄청 괜찮아요.
음,
근데 돈 내서 이제 기능을 다 합치면 GeoScatter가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해요, Botaniq보다는.
음,
근데 지오 그거는 이제 다 살려면은 돈은 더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instance화를 시켜서 메모리를 최적화하면서 요게를 전부 다 나무를 vegetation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네, 거의 끝났습니다.
선생님 다 끝났나요?
그리고 이것도 지울 수 있는 거 알아요?
뭐요?
이게 그 vertices로 돼 있어가지고 verti, vertex를 형성하고 그 위에 instance를 만든 거라서 여기 이거 누르면 밑에 점이 생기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너, 너 두 개 요거 뭐 반복된 거 너 싫어. 그럼 edit mode에서 이걸 지울 수 있습니다. 이거를
어. 그 물속에 있는 애들 지워주세요.
vertex를 그러니까 물속에 있는 애들을 지우려고 지금 한 거죠.
응.
이거 좀 보이게 해가지고 얘 지우고 얘 지우고 얘 지우고, 네, 요렇게 하면은 vertex를 지우면은 자동으로 물에 잠긴 애들이 좀 지워져요.
아, 아, 그렇게 하면은 쉽구나. 아하.
얘도 너 거기서 어떻게 자라니? 이렇게 해서 얘는 얘는 남겨둡시다.
걔는 괜찮을 것.
시적 허용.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요거 전체적인 구조를 알겠죠.
네.
보시면 아, 얘가 vertex를 만들고 그 위에 instance를 또 만들었구나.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여러분
네. 썸네일, 썸네일 찍어요, 선생님. 전 썸네일이 좋아요.
썸네일요?
네.
알겠어요. 일단 여러분도 요런 방법으로 object scatter를 여러 번 이제 반복을 하셔가지고 나무만 심지 말고 풀도 한번 만들어 보고, 풀떼기도.
네. 근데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이걸로 머리카락 심는 것도 이거 적용할 수 있나요?
네.
이 기술을?
어, 물론 당연하죠.
자, 이 작업하는 걸?
어, 당연하죠.
Scattering 하는 거를. 음.
근데 이제 scattering 하면 로테이션이 좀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좀 너무 산발이 되겠죠.
아, 머리는 그 방향이 한 방향인데.
그래서 머리는 그렇죠. 그래서 머리 옵션은 이제 삼 점 오부터 엄청 다양한 옵션이 가미된 헤어, 그 hair geometry node가 한, 한 포함된 상태로 패치가 돼서 나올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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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그냥 curve hair로 하시면 돼요.
그걸로 하면 되는구나. 음, 알겠습니다.
예. 그거는 나중에 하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적당하게 vegetation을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네.
네.